안녕하세요. 단박크리에이터 삼 기 김예진입니다. 이천십팔 년 청소년 실태조사의 결과를 간단하게 알아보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. 먼저 도박이란 금품을 걸고 승부를 다투는 일을 말해요. 내기, 노름, 박기라고도 합니다. 그러면 이천십팔 년 청소년 도박 실태조사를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재학 중 청소년의 도박 문제 위험 집단 비율은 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. 학교 밖 청소년의 도박 문제 위험 집단 비율도 이십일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재학 중 청소년의 경우 남자 청소년이 칠 점 오 퍼센트로 여자 청소년 오 점 삼 퍼센트에 비해 도박 문제 위험 집단 비율이 높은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. 또 연령이 높아질수록 도박 문제 위험 집단 비율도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렇다면 청소년 도박 문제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? 먼저 위험 집단을 대상으로 선별적인 예방책을 펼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정부, 지방자치단체를 중심으로 도박 문제 예방 활동과 치유를 위한 활동이 마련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. 도박 문제 관련 고민이 있다면 헬프라인 일삼삼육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.